네, 안녕하세요. 동아화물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트럭은 일 톤 복륜 덤프인데요. 사륜 덤프인데 뒤에 이제 바퀴가 네 바퀴로 개조가 되어 있는 복륜 덤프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차량 소개해드릴 연식, 차량 연식은 이천십 년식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천십 년식 같지 않아 보이는 그런 이유는 데칼류라든가 이런 스티커, 라이트 이런 부분들이 어, 어느 정도 이제 상품화 작업하면서 신형으로 교체를 해 놓았기 때문에 연식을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체 상품화 작업하면서 앞에 다 판금도장, 뒤에도 적재함, 새 적재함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약 십팔만 킬로미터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키로수에 어, 적정한 상태, 그리고 적정한 연식대에 이런 복륜 덤프 찾으신다면 이 차량 추천드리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차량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는 뭐 깔끔하죠? 어디 녹난 부분 없이 다 상품화 작업 해놓은 상태고요. 요런 부분 가장 녹 부분이 심한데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사륜 신형 스티커, 데칼 스티커 옆에 도어 스티커 붙여 놓았고요. 실내는 어느 정도 사용감이 있지만 그래도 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에어컨도 다 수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에어컨, 에어컨 콤프까지 다 교체를 해 놓았고요. 뒤에 보시면은 바퀴가 이렇게 어, 아주 사륜 전용 산악 타이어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복륜입니다. 그래서 사륜인데 이렇게 바퀴가 뒤에가 두 개죠. 네, 복륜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적재함 한번 보시면은 깔끔합니다. 적재함 새 적재함으로 동아특장에서 딱 짜가지고 새로 다 올려놓은 상태고요. 어디 부식 있는 부분 없습니다. 이따가 하부 부분 보여드릴 텐데 그 부분도 부식 없이 깔끔합니다. 밑에 바닥도 보강 잘 되어 있고요. 더 튼튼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뒤에도 기아 신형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얼핏 보면은 신형처럼 보이지만 어, 이천십 년식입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식 봉고쓰리 사륜 구동이고 덤프입니다. 덤프.
그리고 옆에 하부 상태 보여드리면 뭐 하부도 이 정도면은 뭐 부식이 자유로울 수도 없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다 전체적으로 상품화 작업하면서 부식 있는 부분은 갈아내고 싹 언더코팅도 한번 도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배터리 차단기 다 물려놓은 상태로 어, 그렇게 설치를 해 놓은 상태고요. 예, 깔끔하죠. 그리고 제 키로수 보여드리면 십팔만 사백이십육 킬로미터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다 어느 정도 이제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 한번 덤핑 한번 보여드리고 어, 밑에 하부 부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덤핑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요 부품도 신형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도장에서 까마, 까맣지만 지금 요, 요 부품도 신형으로 들어갔고, 실린더도 어디, 어, 기스난 데 없이 깔끔합니다. 요 밑에 적재함 밑에 하부 갈비살 보시면은 굉장히 촘촘하게 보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진짜 튼튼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보통은 일반 가로바만 들어가고요. 이렇게 세로바까지 들어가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데, 처음 할 때 애초에 제대로 튼튼하게 어, 제작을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제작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밑에 하부 상태, 요 보조 후레입은 전부 새 걸로 교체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옆에 보시면은 이쪽 위에는 보조 후레임은 새 거고요. 그리고 머플러까지 새 걸로 교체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깔끔하죠. 흙바지도 전부 새 걸로 다 제작이 돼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예, 지금 이렇게 일 톤 복륜 덤프 보여드렸고, 어, 이 차량 저희가 손도 많이 들어갔지만 또 적정한 연식이랑 적정한 키로수 복륜 덤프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적당한 여러 금액대의 일 톤 복륜 덤프 찾으신다면 저희 동아화물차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동아화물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